보시면 제 키보다는 확실히 더 크고요. 네, 그리고 진짜 깁니다. 네, 여기 문에서부터 뒤에까지가 한 3m? 네, 이 사이에 또 틈도 이렇게 있는데 그냥 아마 찌르고 잘라 들어갈 것 같은, 절단하면서 그냥 들어갈 것 같은 그러한 마감이거든요. 뒤에 괜찮을까요? <laughs> 아무튼 뭐 제가 탈 차는 아니지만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테슬라답게 약간 이런 약간의 이런 흔들흔들하는, 네, 요런 단차의 그 마감 처리, 네, 요런 부분들은 뭐 그대로입니다. 네, 사이버 트럭인데 여기 손이 이렇게 베일 것 같아요. 너무 날카로워. 진짜 약간 좀 걱정스러울 정도로 약간 무시무시한 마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진짜 약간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이게 정말 튼튼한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 측면부랑 전면부가 만나는 이 부분 보시면 이 날카로운 이 공간 있잖아요. 이게 그대로 노출되어 있거든요. 이거 약간 이렇게 하면은 좀 쓸려 나갈 정도로 정말 날카롭고 이 사이에 또 틈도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으로 보행자를 때린다, 아니면 앞에 가는 다른 차량을 때린다 이러면 그냥 아마 찌르고 잘라 들어갈 것 같은, 절단하면서 그냥 들어갈 것 같은 그러한 마감이거든요. 그래서 보행자 추돌 안전 규정을 여기에 어떻게 지금 맞춰줄 수 있을지, 보행자는 물론이고 앞에 달리고 있는 다른 차량들도 좀 걱정이 될 정도의 너무나도 단단한 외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와, 오, 차고가 진짜 높은데요? 네, 지금 이 그 BFG 더 민트 400 경기장에 전시용으로 들어와 있는 테슬라 사이버 트럭입니다. 재밌는 점은 여기 룸미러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각져 있고, 그리고 이 앞유리 모양이랑 약간 좀 맞췄죠. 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모니터는 뭐 원래 테슬라 스타일대로 그대로 맞춰가지고 대형 스크린 하나를 가운데 박아 놓고요. 또 이렇게 요크 방식의 위쪽은 연결이 되어 있지만 옆으로 넙대대한 직사각형 형태의 이런 스티어링 휠. 네, 그리고 바닥 쪽은 뭐 외부 패널처럼 스테인리스 스틸이 노출되는 부분들이 중앙 부분들에 좀 크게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컵 홀더도 약간 각져 있어요. 네, 컵 홀더도 뭔가 막 뾰족뾰족한 느낌들이 엄청나게 살아 있습니다. 네, 여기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나요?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기어 변경하는 스위치가 원래 이쪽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여기 지금 전원이 들어있지 않아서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죠? 네. 1열 딱 타면 이 머리 위쪽이 가장 최정점의 높이를 보여주고 그 뒤로 바로 이렇게 하강하는 roofline으로 떨어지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네요. 앞쪽 시야가 막 좋을 것 같은 느낌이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A-pillar가 워낙 길게 이렇게 쭉 뻗어나가고 있는 이런 느낌이라서 양쪽에 사각 공간, 네, 사각지대가 좀 많고 쿼터 글라스가 있어서 측면 시야가 조금 더 퍼지기는 해도 필러가 워낙 굵다 보니까 시선이 좀 답답한 느낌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제 키보다는 확실히 더 크고요. 네, 그리고 진짜 깁니다. 네, 여기 문에서부터 뒤에까지가 한 3m? 네, 제가 한 크게 세 걸음 정도를 걸어와야 될 정도로 휠베이스가 엄청나게 커요. 네, 지금 이 차량은 여기 뒤에 보시면 어우, 여기는 앞쪽보다 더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요. 최근에 뒤쪽에서 테슬라 사이버트럭을 픽업 트럭이 박았는데 이 차는 하나도 안 찌그러지고 뒷차는 폐차했던 사고 있죠. 그만큼 이 강도가 어마어마한 철판이 지금 두르고 있는 상황인데, 이 뒤에 괜찮을까요? <laughs> 아무튼 뭐 제가 탈 차는 아니지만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다른 행사장에서도 이 사이버트럭을 만나고 이 트럭 베드가 이렇게 열려 있을 때 여기를 타려고 제가 이렇게 시도를 하다가도 그때도 사실 약간 좀 손이 다치지 않을까 걱정이 될 정도의 마감이기는 했거든요. 네. 그리고 뭐 테슬라답게 약간의 이런 흔들흔들하는 <laughs> 네, 요런 단차의 그 마감 처리, 네, 요런 부분들은 뭐 그대로입니다. 특별히 사이버트럭으로 오면서 막 단차 마감이 더 좋아졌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 여기도 보시면 라인이 살짝 틀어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네, 오다가 살짝 위에서부터 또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형태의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숏 라인은 뭐 조금 좁아진 것 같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도 타사에 비해서 이게 뭐 업계에서 더 우수한 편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뭐 여기에는 아기 손가락도 하나 들어갈 정도의, 아 근데 여기도 진짜 날카로운데요. 그러니까 약간 자동차보다는 뭔가 그 주방도구? 네, kitchenware를 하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보시면 순정 펜더가 아닙니다. 여기는 카본 무늬로 지금 다 바뀌어져 있죠. 요거는 그 Unplugged Performance라고 테슬라 튜닝을 많이 하는 업체가 약간 손을 본 부분인데, 이 차 순정이 아닌 부분은 지금 딱 여기 펜더 있는 부분이랑 그리고 아래 이 beadlock 휠, 네, 그리고 BFG에 들어가 있는 all-terrain 타이어. 이 타이어는 바로 제가 얼마 전에 제 차에 꽂았던 KO2의 신형 KO3 타이어입니다. 아, 이게 한국에도 좀 빨리 나왔으면 이거를 그냥 바로 샀을 텐데 한국은 아직 몇 달 더 있어야지 나온다 그래서. 네, 이것도 보시면 우리가 아침에 이 슈퍼트럭, 트로피 트럭에 들어가 있는 경기용 타이어 봤을 때 되게 물렁물렁한 컴파운드로 되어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얘도 KO3도 진짜 만져보면 약간 이렇게 떡 만지작 만지작 하는 것처럼 말캉말캉하게 움직이는, 완전 소프트는 아니지만 미디움 소프트 정도 되는 컴파운드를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레이스 조건보다는 마모가 빠르진 않을 테니까 양산 타이어 치고는 꽤 부드럽게 설정을 한 타이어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뒤에서 이렇게 쭉 보시면 네, 자동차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냥 작은 건물이 하나 바퀴 달고 서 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여기 앞쪽에 펜더 부분의 뒤쪽에 보시면은 네, 측후방 쪽을 비추고 있는 광학 카메라, 외부 쪽으로 네, 펜더 안으로 되게 깔끔하게 파묻혀 가지고 들어가 있는 이러한 디자인도 잘 마련을 해 놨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미 그 미국에서 사이버 트럭이 출고가 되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타이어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대요. 그러니까 이 사이버 트럭이 정말 이 픽업 트럭, 미국식 픽업 트럭을 대체하기 위해서는 오프로드 막 험로 이런 데를 잘 뚫고 가야 되는데 기본 제공되는 순정 타이어가 너무 잘 빠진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기존에 자기들이 픽업 트럭을 타고 가던 데가 사이버 트럭이 가질 못한다, 이런 불만들이 많았는데 이 BFG 타이어가 사이버 트럭 용의 사이즈가 딱 맞는 게 나오면서 네, 지금 요 타이어가 좀 많은 선택률로 이제 교체돼서 사이버 트럭 용으로 좀 인기를 얻어가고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이 사이버 트럭이 지금 그 미국에서 이미 출고된 차량들이 그 녹 발생한다라는 루머가 있었는데, 제가 지금 미국에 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로 녹이 발생되고 있는 그 외판이 이렇게 녹이 슬어가는 차가 있대요. 그러니까 그 스테인리스 스틸 자체가 녹이 스는 거는 아니지만 표면에 그 약간 녹 코팅 층 같이 이렇게 하나가 얹혀지는 그러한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나 봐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하나의 품질 이슈가 지금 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국내에 이 차량이 도입돼서 출시될 때쯤이면 뭔가 솔루션을 좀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부디 한국에 들어올 때는 그런 이슈들이 좀 없었으면 하는 그런 느낌들도 좀 있네요. 네. 자, 이 헤드램프는 이 위쪽에 있는 건 헤드램프가 아니고요. 이 아래쪽에 들어와 있는 이 부분들이 실제로 메인 빔을 역할하는 LED가 지금 숨겨져 있죠. 네, 이렇게 들어와 있고 위쪽은 주간 주행등 형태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냉각 채널이 없고 이 아래쪽으로만 에어 셔터가 조그맣게 달려 있어서 냉각용 채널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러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독특하게도 와이퍼는 운전석 쪽에 이 하나만, 네, 요렇게 큰 거 하나를 달아놨습니다. 조수석 쪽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그냥 한 번에 저렇게 닫고 올라오는 이러한 방식으로 되어 있죠. 와이퍼가 내려오는 위치는 요 정도까지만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laughs> 와이퍼 블레이드 길이가 이게 이만한 사이즈가 나오나 이게? 우리나라 마트에서 파는 와이퍼는 이런 사이즈 없거든요. <laughs> 제 손으로 한 6뼘 정도 나옵니다. 한 90cm? 90cm에서 95cm 정도 되는 길이의 와이퍼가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너무 커서 마트에 진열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에 빗물받이 안쪽 내부에 그 플라스틱 마감재가 끝나는 부분 이런 데도 굉장히 좀 정말 날카롭게 되어 있고, 좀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도 사실이기는 해요. 그리고 이 truck bed 스위치는 여기 위쪽에 이런 식으로 외부에 그 약간 고무 커버를 가지고 비를 맞아도 상관없는 그러한 어떤 고무 커버를 좀 이렇게 갖춰주고 있습니다. 사실 truck bed는 완전히 평행하게 이렇게 공간이 나온다기보다는 약간 팔자 형태로 뒤쪽으로 오면서 좀 좌우로 조금씩 넓어지는, 네, 이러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테슬라 사이버트럭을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사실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지형에서는 너무나도 부담스러울 거예요. 사실 웬만한 주차장 라인에도 들어가지 않을 거고요. 도로를 달리거나 특히 골목길을 들어간다는 것 자체는 정말 정말 힘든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진짜 오프로드를 간다고 해도 우리나라의 오프로드 임도나 이런 데는 또 이 공간 폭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긴 휠베이스와 큰 회전 반경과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또 사이버 트럭이지만 이 좀 제한된 시야들, 좁은 유리창 기반이고 또 필러로 가려지는 사각지대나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얼마나 그 만족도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거는 미국을 위해서 만들어진 미국인들의 자동차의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사실 이 all-terrain 타이어가 달려있는 느낌이 좀 궁금해서 시승 요청을 하긴 했지만 오늘은 전시용으로만 써야 된다고 그래서 오늘 직접 타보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자, 네, 커버 내리고 좀 올라가는 모습이죠.
네. 저 좌우로 이렇게 들어오는 요 조명이 멋지네요. 요거는 감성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기 뒤에 이렇게 쭉 LED로 불이 들어오는, truck bed 옆으로 불이 들어오는 요 부분은 약간 좀 짐을 뺄 때도 뭔가 내가 미래지향적인 자동차에서 짐을 빼고 있구나 이런 느낌들이 들 것 같습니다.